자, See, Feel, Change 전략. 뭐예요? 시각화하여 직접 보게 하고 느끼게 하여 변화시켜 설득하는 전략이다. 자, 그러니 보게 하고 느끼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보고 느껴서 생각을 변화시키는 전략이다. 자, 상대방이 원하는 바를, 자, 우리 뭐 PPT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료 조사라든지 이런 통계라든지 이런 결과치를 가지고요. 그 사람을 직접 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상담실에 피부 변화라든지 혹은 화장품 판매 매장에서는 실험 결과라든지 이런 것을 DP해 놓고 그 결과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지금 왜 그래서 자, 리뷰라고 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실험을 통해서 뭐 피부 실험이나 세포 실험을 통해서 실험 결과치 이런 것들을 두고요. 이 제품은 이런 결과를 가지고 있고 이 제품은 이런 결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객님이 원하시는 건 이 결과 아니신가요? 라고 해서 어때요? 고객님이 처음에 선택한 제품이 아닌 고객님에게 맞는 제품을 권했을 때 혹은 upselling을 하려고 했을 때 고객님의 설득을 시키는 거죠. 이러한 자료들을 통해 비교하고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해주는 전략이다.
자, 상대방의 이해 전략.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갈등을 해결하려는 전략. 자, 내 입장을 상대에게 자꾸 설명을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그러니까 내가 상대를 이해하는 거죠. 고객님 그러셨군요. 그것 때문에 서운하셨겠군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게 그런 건데 제가 미처 몰랐네요. 등과 같이 고객을 이해를 바탕으로 두고 갈등을 해결하려는 전략이다. 호혜관계 형성 전략. 혜택을 주고받은 호혜관계 형성을 통해 협상하는 전략이다. 자, 혜택을 주고받는데요. 자, 어떤 혜택을 주고받을까? 우리는 대부분 혜택을 주기만 하죠. 근데 기업과 기업 간에서는 서로에게 혜택을 주죠. 그래서 뭐 MOU라고 해서 뭐 기업 간에 왜 우리 콜라보라고 해서 수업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어느 카드사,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과 카드사가 혜택을 맺어서 그 카드를 만들면 아모레퍼시픽 제품을 구매를 했을 때 얼마 정도의 할인을 받는다 등과 같은. 그래서 카드사는 카드 고객을 확보해서 좋은 거고요. 아모레퍼시픽은 이 카드를 만들어서 할인을 받는다고 하니 카드를 만든 고객들은 어때요? 아모레퍼시픽의 제품을 더 구매를 하겠죠. 할인을 받으니까. 자, 그런 식의 서로 혜택을 주고받는 형성을 통해 협상을 하는 전략이다. 헌신과 일관성 전략. 기대하는 바에 일관성을 가지고 헌신적으로 행동하여 협상을 하는 전략이다. 자, 내가 고객님과 협상을 할 때, 일관성을 가지고, 고객님이 어떤 제품을 구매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부샵에서는요, 고객님 피부에 맞는 제품을 홈 care 제품으로 같이 써주셨을 때, 피부 관리에 대한 효과가 훨씬 더 증대됩니다. 왜? 피부 관리는 일주일에 한 번을 받지만 홈 care 제품은 어때요? 매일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일주일에 한 번만 받는다고 피부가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지 않으니 빠른 효과를 보길 원하시면 홈 care 제품을 같이 구매해서 사용하세요라고 하지만 대부분 어때요? 피부관리실의 화장품은 가격이 비싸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피부관리실에서 권해주는 제품을 쓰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면 피부관리실에서는 어떻게 해요? 샘플을 오실 때마다 주는 거예요. 그 라인의 화장품을. 제가 고객님한테 추천드렸던 화장품입니다. 써보세요. 고객님 일주일 한 번 더 써보세요. 다음 주 오실 때까지 써주세요. 이 제품 다시 샘플 드릴게요. 다음 주 오실 때까지 써주세요. 라고 했을 때, 어때요? 고객님은 계속 받기만 하니까 미안해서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고요. 혹은 그 제품을 처음에 받아서 한 주, 두 주, 3주, 4주를 썼을 때 피부가 조금씩 좋아지는 걸 느낀다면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다. 그래서 피부관리실에서는 자, 일관성을 가지고 헌신적으로 샘플을 계속 오실 때마다 구매하실 때까지 드리는 거죠. 그게 헌신과 일관성의 전략이다. 자, 사회적 입증 전략. 자, 과학적인 논리보다 사람들의 행동에 의해서 상대를 설득하는 전략이다. 자, 과학적인 논리가 아니라 사람들의 행동. 그러니 어때요? 우리는 뭐가 있어? 화장품에 대한 실험 결과치가 아닌, 왜 인터넷 사이트에 쇼핑몰에 보면 리뷰, 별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판매량 이런 것들. 자, 이런 사람들의 행동으로 인해서 상대를 설득하는 거죠. 고객님, 과학적인 결과는 지금 뭐 이걸 보고 뭐 분석하고 할 수가 없으니까, 자, 고객님 이거 보세요. 써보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시고요. 써보신 분들이 대부분 다 90% 이상이 만족하고 계세요. 써본 사람들 중에서는요, 이런 효과, 기미가 뭐 얼마 만에 없어졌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뭐 고객님이 원하시는 효과를 느껴보신 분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행동을, 그러니까 나도 사람이고요. 나도 그 제품을 써서 얻기를 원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다른 사람, 타인이 똑같은 걸 경험했다. 그걸 받아들였다. 라는 등의, 그래서 그 좋은 결과를 본 사람을 보면 어때요? 나도 따라하고 싶은. 그래서 사람들의 행동에 의해 상대를 설득한다. 자, 권위 전략. 외모나 전문성, 지위 등을 이용하여 협상을 용이하게 하는 전략이다. 자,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 권위적인 것 때문에 우리 한국 협상의 특징이다. 자, 그래서 나의 권위로 인해서 돼, 안 돼, 뭐, 내 말을 따라 이런 식의 권위적인 것들이 문제가 된다라고 했었죠. 자, 근데 외모나 전문성. 자, 직위는 빼고 얘기할게요. 자, 외모나 전문성. 자, 외모, 얼굴이 예쁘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제품을, 화장품을 판매하는 사람들이니까, 자, 화장품을 판매하거나 피부 관리를 했을 때 저 이거 썼더니 이렇게 좋아졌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혹은 뭐 피부관리실에 다이어트도 있고요. 비만관리도 있고요. 그리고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오는 비만관리 뭐 앰플도 있어요. 마시는 앰플.
자, 저 이거 몇 개월 먹었더니, 원래는 50kg였는데 45kg까지 뺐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외모 지향주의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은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은 단어들이죠. 반감을 가지게 되는 단어들인데, 자, 우리가 대부분 연예인들 TV에 나왔을 때 어때요? 잘생긴 사람 나오면 뭐라고 얘기해요? 너무 행복하죠? 어? 그죠? 그래서 연예인들 좋아하는 거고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 거잖아요. 자, 피부관리실에 그리고 화장품 매장에 고객이 방문을 했는데, 자, 내가 화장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 제가 화장을 했어요. 풀 메이크업으로, 눈썹, 아이라인, 마스카라 다 했어. 근데 원 피부가 지금 너무 건조하고 각질이 들뜬 상태라 화장이 다 떴어요. 근데 고객님이 제품을 하나 사려고 했어요. 근데 이거 제가 쓰는 건데 되게 좋아요 라고 설명을 했을 때 그 고객은 믿을까요? 믿지 않는다는 거죠. 아니, 이거 좋다는데 지금 얼굴을 보니까 화장이 다 떠 있어. 그러면 얘가 파운데이션이 잘 된다, 쿠션이 잘 된다라고 생각할 수 없다는 거죠. 자, 우리가 다 지금 다이어트 그 앰플을 팔 건데요. 자, 다이어트 앰플을 파는데 내가 먹어보지 않았어. 그러면 효능 효과가 없겠죠. 그럼 고객이 그 앰플을 사러 왔을 때, 언니 이거 먹으면 효과 있어요 라고 해서, 예, 효과 있어요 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고객님이 원하는, 고객님이 생각하는 효과만큼의 외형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고객님 뭐라고 생각할까요?
마찬가지예요. 자, 외모라는 것들 단순히 예쁘고 아름답고가 아니라 우리가 화장품을 판매하면서 그리고 피부 관리를 하면서 갖추고 있어야 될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얼굴에 기미가 가득 있는데 기미 관리를 하러 온 고객에게 하시면 기미 좋아져요 라고 한다면 고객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니, 그럼 그렇게 좋아지는데 왜 안 했어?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시면 되죠. 자, 어디 옷가게에 우리가 옷을 사러 갔어요. 내가 사고 싶은 옷을 그 매장에 언니가 입고 있는데 너무 이상해. 근데 그 옷을 골랐더니 언니 이거 되게 이쁘잖아요. 이거 입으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그 언니를 봤더니 그 옷을 입고 있어. 근데 되게 이상해. 그러면 그거 구매하겠어요? 구매 안 한단 말이에요. 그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갖추고 있는 심리인 거죠. 자, 미용실에 가서 염색을 하러 갔어요. 근데 거기에 직원분이 됐던지 디자이너 분이 됐던지 그 염색을 똑같이 하고 있어. 근데 머리가 너무 푸석푸석해. 그러면 그 전에 염색으로 인해서 발생돼서 머리가 푸석해진 거겠지만 어때요? 아니, 저 염색하고 났는데 푸석한 머릿결과 색깔과 매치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저렇게 푸석해진다고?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고객에게 설명을 하기 위해선 내가 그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쿠션, 파운데이션을 팔려면 커버 잘 되고요, 촉촉하고요 라고 얘기를 할 거면 그걸 내가 발랐을 때 피부가 촉촉해야 되고 광이 나야 되는 거죠. 커버도 당연히 잘 돼야 되는 거고. 그러면 그 파운데이션이 촉촉하게 고객님이 볼 수 있게 하려면 나는 기초를 갖고 와야 되는 거죠. 원래 피부가 좋아서 원래 피부가 좋아서 쿠션이 잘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 놔야 내가 어떤 걸 발랐더라도 고객님이 정말요? 저 이거 썼는데 광 좋아요. 이거 아침에 하고 온 건데 저녁 때까지 무너짐도 없어요. 라고 설명했을 때 고객님이 제가 그 직원의 얼굴을 보고 내 얼굴을 보고 진짜 그러네요. 이거 주세요. 라고 구매를 하가겠죠. 자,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전문성. 앞에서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화장품은 여러 가지 성분들로 인해서 만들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 있는 원료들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장품학 시간에 배웠던 성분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화장품이 나올 때, 그 실험을 대부분 그러니까 실험을 기초로 다 하고 나와야 돼요. 인체 실험, 세포 실험, 결과치를 다 가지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지식도 습득이 되어 있어야 돼요. 몇 주 사용했더니 피부가 어떻게 좋아졌어요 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래서 외모, 단순히 예쁘고 뭐한 게 아니라 우리가 판매하고자 하는 화장품을 내가 직접 쓰고 고객님한테 직접 보여줬을 때 이렇게 좋아져요 라는 걸 보여줘야 고객님도 그거에 대해 구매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긴다라는 거고요. 전문성, 화장품의 성분들이 어떠한 작용을 통해 어떤 효과를 가져다 줄 건지를 제대로 설명해 줄 수 있어야 고객님이 구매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협상을 용이하게 할 수 있다. 자, 설득의 원리와 원칙. 상대를 하나하나 인격체로 인정해야 한다. 자, 상대의 하나하나 인격체 무슨 말이에요? 고객님 한 분 한 분 한 분을 다 각자의 인격체로 인정을 해줘야만 우리는 협상을 끌고 갈 수 있는 거죠. 저 사람은 나보다 나이가 어려서, 저 사람은 나보다 나이가 많아서, 저 사람은 돈이 많은 것 같아서, 저 사람은 돈이 없는 것 같아서, 얘 기준이 아니라 우리는 그 한 분 한 분을 나의 소중한 고객으로 다 인정을 해야 한다. 목적, 과정, 수단에 있어서 타당해야 한다. 내가 고객님에게 판매하는 목적, 그리고 판매하는 그 과정, 그리고 판매할 때 금액을 받는 그 수단, 그다음에 내가 고객을 판매하기 위해 어떠한 수단을 쓰는지, 요런 것들이 타당해야 한다. 판매를 목적으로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만을 목적으로 해서 잘못된 선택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내용, 표현, 상황에 있어서 논리적이어야 한다. 자, 고객님과 화장품에 대한, 화장품 성분에 대한, 그 다음에 화장품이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어떠한 효능 효과를 가져다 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어때요? 논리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 왜 육하 원칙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어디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설명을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구체적 조건성이 포함이 되어야 한다. 앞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양보를 할 땐 조건이 붙어야 한다. 양보에서 끝나지 말고 다음번에는 할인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포인트 적립이 되지 않습니다. 등과 같이 사은품 지급이 되지 않습니다. 등과 같이 조건이 명확하게 명시되어야 한다라는 거죠.